고장이나고 음. 지금 카메라가 고장이 나서 퍼티 스크린이 말썽입니다. 7월 초에 제가 생일이 있어요. 오늘은 생일 파티를 친구들이랑 하려고 호텔 방을 예약을 해놨어요. 주말 동안 제 친구들이랑 호텔 방에 놀면서, 있으면서 간소하게나마 축하를 해보려고 합니다. Remember <laughs> last year when we were at l o l o drinking champagne? Woo! Thank you so much. My hands are shaky. I, cry. I wasn't really expecting this at all. So, so we are getting drunk from lunch <laughs> and all on. Yeah, we are already now. for 12 hours straight. Yay! Cheers! Thank you! No, oh, thank you! I'm so happy! <laughs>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me. <laughs> Goes nice with the eardress. 오늘은 저의 생일인데요. 드디어 생일이 왔습니다. 사라랑 같이 세일링을 하러 왔어요. 날씨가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세일링하기 정말 좋은 날씨. <laughs> no, I remember we were going like last time. It was quite loose. Yeah, well, yeah. yeah, it was. It was almost just flapping. Yeah. How peaceful is this? I'm happy with you. We are on our way to gasoline concert. <laughs>

siis tässä taas näitä hymmäksi Ja sitten tuota näitä saa siis nostella ja katsoa. Mm -hmm. On näitä malleja siis muitakin. Joo, Sano, se, se mutta se kutistuu siellä oh, ah, lasituspoltossa. kun no, keramiikka, niinku savi muuttuu keramiikaksi lasituspoltossa. We have uh, to Okei. Okay. Uh, we have to now check. Mä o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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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a bertahan, saya bertahan. Kita sampai semua orang. Tapi kalau <laughs> kita, kalau kita,

Work more like this, yeah. and then you go around. Yeah. Yes, like this. Put a little bit more clay and color. We yeah. go back here. Exactly, I like that. Yeah. And now, like this. Very beautiful bad. But this is also very difficult to <laughs> Yeah. Very beautiful bad. What do you think? I think I like this yeah. to get. Is the that yeah. I love it but какой моменты <laughs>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새로운 각도로 원래 항상 이 반대쪽에서 찍었는데 오늘은 새로운 각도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시간 동안 6월 브이로그를 편집을 하고 왔는데요 편집을 되게 오랫동안 하고 나면 너무 집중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다 보니까 약간 머리가 아파요 7월 브이로그를 마무리도 하고 제가 요즘에 관심사들 같은 거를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첫 번째 관심사는요, 6월, 7월, 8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하나씩 1회용 카메라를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6월에 찍은 거를 제가 7월 초에 인화를 했었는데, 이렇게 필름? 어, 아, 일단은 이거는 흑백, 흑백 카메라고요. 난첫 번째 빨간색 벽돌 교회가 있는데 그 앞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피크닉을 해요 뒷 모습이 너무 예쁘고 햇빛이 들어오는 게 예뻐서 찍었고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 이제 저랑 사라랑 같이 어, 콘서트 들어갔을 때 이렇게 앉아서 술 그냥 까먹고 칩 까먹으면서 찍었던 사진인데 이것도 너무 예뻐서 저의 최애이고요 <laughs> 예, 저랑 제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 어. 이거는 알라스 시프리라고 야외 수영장이 있는데, 거기 테라스에서 찍은 건데, 이것서 정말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저의 최애 사진 중에 하나입니다. 시내에 페리스 위이 있거든요, 이 대관람차가. 근데 하늘이 정말 예뻐서 대관람차랑 같이 찍었는데, 구도가 좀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겨울에 헬싱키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여름 느낌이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거는 7월 내내 사진을 찍은 거고, 이미 25장을 다 찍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월요일에 인화를 얻기로 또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새 집으로 이사하면은, 제가 찍은 사진으로 좀 액자를 여러 개, 해놔가고 벽에다 걸어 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새로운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개설을 했어요. 여기다가 띄울까요? 여튼, 여기 이렇게 제 스크롤. 그 친구랑 그 친구 와이프랑 같이 셋이서 힘을 모아가지고 핀란드 헬싱키의 맛있는 맛집을 소개하는 음식 인스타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저희가 좀 그래, 제대로 해보자 해가지고 로고도 외주를 써가지고 로고도 만들고, 그 다음에 프로모션도 좀 제대로 하려고 그러고, 좀 홍보나 이런 것도 제대로 해가지고 오래오래 지속을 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관심이 뭐 <laughs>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봐주시고 있긴 한데 헬싱키의 음식점에 대해서 궁금하다 아니면 어, 헬싱키의 음식 그 씬이 어떤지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이 테이스티 y as hell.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세요 그러면은 같이 소통하고 뭐 음식 포스팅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표현으로 Oh, this is good as hell 뭐 This is tasty as hell 이런 식으로 as hell 이막아 진짜 맛있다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제 헬싱키의 앞에를 따가지고 hell 이렇게 H E L 로어 이름을 만들었어요. 헬싱키 아니 헬싱키가 아니더라도 핀란드에 계신 분들이 제 블로그 그 브이로그를 봐주시는 분들이 좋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어 8월 브이로그, 8월에는 또 재밌는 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어, 8월에는 일단 제 친구들이랑 같이 썸머코티지를 가기로 했고 오늘 음, 회사 친한 친구들이랑 같이 호텔에서 1박 스테이케이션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번 8월 주말은 조금 되게 많이 꽉차 있거든요. <laughs> 이것저것 노느라, 노느라 너무 아파, 그래가지고 그때그때마다 틈틈이 또 찍어가지고 8월 브이로그 재밌게 모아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봐요. 안녕.